스승님 감사합니다. 환경을 흡수하는 것과 안주하는 것에 대한 분별에 대한 질문 올리겠습니다. 스승님께서는 항상 모든 환경을 흡수하라 하시고 불평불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어떤 환경에서의 흡수는 그 환경에 그냥 적응하고 머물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스승님, 환경을 흡수하며 공부로 삼을 때와 그 환경에 계속 머물면서 흡수에만 집중하며 새로운 환경으로 나아가기 힘들게 되는 상황에서 그 시기를 어떻게 바르게 분별해야 하는지 바른 가르침 청하옵니다.
환경을 어, 바르게 흡수했는데 잘못돼 간다? 잘못 흡수했으니까 잘못돼 가는 거죠. 사람이 잘못된다라는 건 잘못하고 있다라는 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내가 힘들다. 그러면 잘못하고 있다는 걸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럼 내가 힘든데 저 사람이 내한테 잘못한다. 요렇게 생각을 하면 잘못되어 가고 있는 거죠. 사람이 어렵다, 힘들다, 아프다, 안 좋은 일이 생긴다. 이것은 내가 잘못하고 있다라는 걸 내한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남이 잘못하는데 내가 아프다? 없습니다. 그러면 남 걸 흡수한다라고 하는데 이 흡수가 아니고 내한테 온 사람이 있으니까 말을 하면 들어야 되는 게 맞지요. 말을 하는데 안 들으려고 한다. 자리를 빨리 떠나라. 그럼 니한테 말 안 할 거 아니야. 자연의 법칙이에요. 힘든 사람이 내한테 와서 말을 한다. 나는 꼼짝없이 들어야 돼. 어, 힘든 사람이 내한테 말을 하러 오게끔 환경을 만들어 놨어요. 오는 거예요. 그럼 들어야 돼. 들은 것은 흡수한 거예요. 흡수하고 나서 내가 여기서 더 할 말이 없어. 그럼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근데 듣고 보니까 다 듣고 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잖아요. 들어보니까. 그럼 내가 말을 해도 되냐고 물어요. 어, 묻지도 안 하고 그냥 말을 해버리면 말도 다 안 듣고 또, 또 지가 말한다고 이렇게 하면서 싫어해요. 그때부터 저 사람이 말이 안 들려. 어, 근데 내가 말을 듣고 나서 제가 말을 해도 될란지라고 물으면 예, 해주세요 그러잖아요. 이제부터 내가 말하면 지가 들린다니까. 왜? 해달라 했기 때문에. 그땐 들린다고.
그렇게 허락도 안 받고 내 혼자 이야기하면 지가 안 들려요, 이게. 이상하게 들려. 그래서 뭔가가 전달이 바르게 안 돼갖고 내가 깝깝해진다든지. 어, 그럼 흡수해라 하니까 어, 내가 이 흡수해가 말을 듣고 있는데 어, 내가 이렇게 말을 해주면 좋겠는데 이걸 갖다 안 해주고 또 흡수했어. 어, 또 들으니까 또 이렇게 해주면 좋겠는데 싶어갖고 또 안 해주고 흡수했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밥을 먹고 배가 부른데 또 먹어. 어, 또 부른데 또 저거 보니까 또 먹어. 그럼 체해요, 안 체해요? 자연의 이치잖아요. 어? 말은 뭐냐면 에너지예요. 에너지. 에너지를 내가 받아들일 만큼 받아들이고 나서 여기에 뭐가 안 풀리잖아요. 그러면 들은 만큼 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소화가 된다고, 이게. 어. 근데 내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막 나와요. 그러면 물어야 돼. 상대한테 들을란가. 내가 말을 해도 되겠느냐고. 왜? 들어준 만큼 가지고 내가 말을 해도 되냐고 물으면 해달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백 퍼센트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때 이야기를 하면 상대가 들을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해달라 할 때 말을 하면 정확하게 여기에 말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상대한테 도움이 되죠. 이렇게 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죠. 환경이. 어. 그러니까 내가 받아들였으면 그 다음에 소화를 해가지고 끌어내갖고 생산품이 나와야 돼요. 에너지라는 게 인간은 두 가지를 먹어요. 동물은 한 가지밖에 안 먹어요. 물질. 사람은 두 가지를 먹는데 물질을 먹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말을 하는 걸 먹어요. 이 두 개가 양식이고 음식이거든요. 이게 인간만 말을 하는 거를 흡수해요. 그럼 신들이 말하는 걸 흡수하냐? 안 해요. 그러면 또 소가 말하는 걸 흡수하냐고? 안 한다고요. 인간만 특권이에요, 이거는. 어디에서? 대우주에서. 인간의 특권이 있는 게 있는데 내가 말을 해갖고 이해를 시키면서 말을 해야 될 특권과 당신이 말하는 걸 내가 에너지를 받아들일 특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인간은 요게 특이한 거예요. 왜 인간으로 왔는가? 왜 우리가 누군데 인간으로 왔는가? 신들인데 인간으로 왔다. 그러면 신들이 인간으로 안 오면 말을 주고받아서 흡수를 하면서 에너지를 주고받지를 못한다.
사람을 우리가 돕는다라고 하잖아요. 돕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사람 말을 내가 잘 들어주는 게 돕는 거고, 내가 그 사람한테 말을 이해 잘 되게끔 노력하며 해주는 게 돕는 거예요. 요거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응. 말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우리는 이제 알아야 돼요. 왜? 우리는 다 성장해 홍익 인간이고 사람이 됐기 때문에 사람이 할 행위를 해야 돼. 부부끼리 잘 돕는 거는 무엇이 잘 돕는 거냐? 부인이 내한테 말을 하고 싶을 때 잘 들어주는 게 그게 부인을 돕는 거고, 내가 부인한테 말을 하고 싶을 때 이해되게끔 잘해주려고 노력하는 게 부인을 돕는 거예요. 밥을 잘해준다고 해서 그게 내한테 도움된 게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서로 친절하게 내가 잘하는 걸 서로가 해주는 거고, 그렇게 해서 신뢰를 쌓는 거예요. 어. 부인이 밥을 하는데 내가 뭐 설거지를 좀 해줬다. 그건 돕는 게 아니라니까 신뢰를 쌓는 거예요. 돕는 거는 뭐냐? 그건 돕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내가 조금 부인이 내를 좀 잘 볼 수 있게 만들어준 신뢰를 쌓는 거고, 신뢰를 왜 쌓냐? 그 다음에 내가 말을 할 때 잘 받아주게끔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이 신뢰를 쌓는 게 뭐냐? 당신이 하고 싶은 말을 내한테 잘 하게끔 하기 위해서. 인간은 말이죠, 특권이 딱 요거밖에 없습니다. 다른 것들은 요걸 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환경이에요. 어. 돈을 네가 어려울 때 준다라고 해서 너를 도운 게 아니에요. 네가 돈을 잘못 써가 어렵고 잘못해갖고 돈이 지금 모자라니까 내가 좀 주는 것은 앞으로 잘 지내려고 주고 있는 거예요. 잘 지내면 뭘 하냐? 그 사람이 내가 자꾸 어려울 때 돈을 주니까 그 사람이 이제부터 내 말을 잘 듣는 사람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말할 게 없어. 그럼 돈을 주지 마. 말을 한 것이 그 사람한테 돕는 거라니까. 돕기 위해서 환경을 만들어가는 거죠. 응. 부모 자식도 돕는 것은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는 게 내를 도운 것이고, 그거로 해가지고 어느 환경은 저절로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서로가 도운 것은 부모님이 먼저 경험을 한 거 내한테 이해 잘 되게 말해주시는 게 내를 돕는 거예요. 정보를 잘 주고 그 환경을 만들어서 내한테 잘 도와주는 거. 그러면 내가 좀 성장을 해야 부모님을 돕는 거는 부모님이 모르는 게 뭔가 잘 관찰을 해갖고 내가 그걸 말씀을 잘 드려서 이해되게 해주는 거. 이게 부모님을 돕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잘하면 이 사람들이 아프지도 안 하고 힘들지도 안 하고 병도 안 걸리고 깝깝하지도 안 하고 교회 가서 빌지도 안 하고 절에 가서 절도 안 하고 이래. 그게 없어가지고 난 좀 깝깝해지는 거죠. 말을 주고받는 것을 잘 해야 되는 게 그게 인연인데 그걸 어떤 식으로 됐든 잘 안 하니까 그때부터 깝깝해지는 겁니다. 깝깝해져 갖고 힘들어져요. 힘들어지면은 부작용이, 그게 쌓이면 부작용이 생겨요. 부작용이 생기면 그 다음 환자가 돼요. 깝깝한 게 쌓이면 말을 주고받은 게 없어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러면 부작용이 생기는데 이것이 환자로 변해요. 환자로 변하면 어디로 가냐? 교회 가고 절에 가요. 환자가 가는 데예요. 도파에 가고 뭐 어디 가고 하는 거예요, 이게. 에? 그래서 환자가 돼갖고 가는 곳인데 여기에는 환자가 오는 데인 줄 알면 이 왜 환자가 됐는지 근본을 알고 이런 거를 서로 풀어나가면서 연구를 해가면서 서로가 도와가지고 주고받으면서 풀어서 환자가 깝깝한 게 없어지도록 해줘야 돼요. 어. 그럼 그렇게 안 하고 하느님이 어떻게 해준다, 무슨 이 우리가 이것이 진리다 이렇게 하면 자꾸 이야기하는데 깝깝한 거 내가 뭐 때문에 온 목적이 안 풀렸어, 이게. 안 풀리면 오랫동안 이게 가면 어떻게 되냐? 쌓여가지고. 에? 어, 이게 못 풀어내니까 안에서 이것이 자꾸 이 무슨 작동이 일어나는데 이게 조금 있으면 부작용이 일어나죠. 시간이 지나면. 부작용이 일어나면 그 다음에 뭐가 돼? 병자가 돼, 병자. 환자에서 나서야 되는데 못 나서 갖고 오래 붙들고 있다가 보니까 작용이 일어나갖고 부작용이 돼갖고 여기 병자로 변해요. 병자로 변하면 어떻게 되냐? 크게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하면 세포가 안 좋아진다든지, 장기 세포가 안 좋아지든지, 허파가 안 좋아지든지, 세포가 안 좋아져요. 이 부작용이 일어날 때 그럼 병자가 돼요. 병자. 그러면 어디, 어디 나가갖고 뭐 이렇게 두서없이 가가지고 차가 내를 아프게 막 때려뿐다. 그러면 이게 병자가 되는 거예요. 이 환자에서 병자로 바뀌고 있는 거다. 그럼 병자가 되면 어디로 가야 돼? 병원에 가야 돼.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이것이 우리가 이걸 풀어가지고 세계에다가 이렇다, 환자는 무시라는 것도 내주고, 우리가 깝깝해지는 건 어디서 깝깝해지냐? 교회에서 절에서 깝깝해지는 게 아니에요. 가정에서 사회에서 먼저 이렇게 잘못, 우리가 할 도리를 못하고 서로가 주고받는 게 잘 못해가지고 여기서 깝깝해지고 힘들어진다면 힘들어지니까 가는 데가 교회고 절이고 정신적인 지도자가 있다 하니까 이걸 풀어달라고 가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못 풀어주고 시간만 죽치고 하느님이나 핑계대고 예수가 도와준다 핑계대고 요리조리 해갖고 도술이 좀 있다고 우순간에 좀 좋아졌다고 시간 끌다 보니까 나중에 이 부작용이 일어나갖고 병자가 돼갖고 병원에 가는 꼴이 되고 사고가 일어나고 이래가 병원에 들락거려야 되고, 지금 이거를 지금 안 풀면 안 됩니다. 깝깝할 때 있어야 되는 곳이 있고, 그죠? 어, 환자가 됐을 때 있어야 되는 곳이 있고, 병자가 돼서 있어야 될 곳이 있는 거지. 이것이 병원, 어, 정신적인 지도자의 교회, 사찰, 어, 그 다음에 가정. 그래? 그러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게 가정이라든지 사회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부작용. 이런 걸 우리가 공부를 안 했다는 거죠. 바르게 사는 원리를. 가정에서 깝깝할 때요, 대화를 푸는 법을 해갖고 주고받으면 서로가 아끼며 대화하면 깝깝한 거 싹 났습니다. 아, 딱 싹 났어. 어, 그래서 여기서 못 풀어갖고 교회 가고 절에 갔다면 여기서 왜 깝깝해 왔는가를 공부를 하면서 서로가 풀어내면서 노력을 딱 하니까 이게 다 풀려갖고 병자가 안 돼, 병자가. 아, 참말로. 병원에는 간 놈이 또 가야 돼. 왜? 왜 이 병이 왔는가를 공부는 안 하고 맹 수리만 해가 내보내보내? 병원이 지금 수리창이야, 수리창. 왜? 의사들이 공부를 안 했으니까 모르는 거지. 이 사람이 무슨 병에 걸려왔으면 어디가 뭐 소통이 안 되고 뭐를 갖다가 이걸 못 해갖고 병이, 이런 병이 걸리고 사고가 나고 이런 것들을 지금 의사들이 그걸 모르는 거예요. 병자가 왔는데 이 병의 원인을 몰라.
그래 놓고 뭐, 뭐, 뭔가 자기 그 저 기술로만 갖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을 나서야 되는 게 그게 박사들 아닌가 봐. 박사. 의사 박사 아닌 사람 있어요? 왜 연구를 안 해? 삼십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시간을 줬는데도 왜 연구는 안 하고 병만 나섰고 왜 그 저 병을 나섰는 거는 수리공이 돼 가느냐고. 그러니까 사회로부터 존경을 못 받고 어 그러니까 이게 쟁의짓을 하는 거지, 쟁의. 그래 놓고 딴 사람이 쟁의가 되면 안 돼. 우리 바통 없어져. 못 되게 하고. 내 이 나쁜 놈들. 의사 옷 다 벗어. 그게 해결되는 일이야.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 깨달아갖고 못할 것 같으면 의사 옷을 벗으라니까 대접받으려고 하지 말고 그걸로 갖고 사람들 더 아플 때까지 붙들고 있지 말고 네가 잘못한 만큼 네가 두드리 맞게 돼 있어. 지금 의사들이 전부 다 아파 돌아갑니다. 이제 암 전문의는 암에 걸리고 내과 전문의는 내과로 아파가지고 네가 딴 사람 나서준다면 네 거는 못 나서네 이게. 정신과의 전문의는 네가 정신병이 걸려. 지금 이 일이 지금부터 벌어지고 있는데도 아직까지 이걸 캐치를 못해. 환자를 그만큼 줬을 때는 연구하라고 준 거예요. 이 사람이 왜 이런 암이 올 수밖에 없는지를 그 사람 사는 게 잘못 살아서 오는 겁니다, 이게. 그래 그 사람들한테 그런 거를 일깨워줘 갖고 바르게 조금 하면서 제가 치료하겠습니다. 아니, 그거 금방 났을 텐데. 이제 요런 것들이죠. 아까 뭐 의료개혁이 있다 그러는데 의료개혁은 의료를 바르게 해요. 그러면 개혁이 돼. 예? 수리공 하지 말고 박사로서의 네가 할 일을 해야 된다니까. 수리공 말고. 의료개혁 좋아하고 하는데 저거가 사람이 안 되고 의사가 안 되기 어떻게 의사라고 그러다가 자기 밥그릇을 찾아 먹으려고 달라. 그거 개혁이라고. 사람을 위해서 사는 게 의사 아니에요? 그게 박사님 아닌가? 요렇게 이해를 하면서 우리가 공부해 들어가자. 예.